안녕하세요. 성인문해교과서 수학 중학교 3학년 과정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136쪽에 3. 납부액과 보험금에 관한 단원입니다. 학습 목표, 보험금의 개념을 알고 생활에서 활용할 수 있다. 보험금의 종류와 특성을 알고 보험료를 납부할 수 있다. 생각 열기. 종호 씨가 노후를 대비해 보험을 들려고 합니다. 각 보험사에 제공되는 광고를 보니 보험의 종류와 내용이 다양해 종호 씨에게 맞는 보험이 무엇인지 알 수 없습니다. 보험 설계사와 상담을 하려고 보험회사를 방문하고자 합니다. 보험에 대해 알아봅시다. 137쪽 한번 볼게요. 1. 빈칸에 알맞은 말을 써봅시다. 무엇이란 뜻밖의 재난에 대비해 경제적인 부담을 줄이는 제도이다. 자, 이걸 뭐라고 하나요? 네, 이게 바로 보험이죠. 보험이라고 합니다. 2번. 보험은 매월 일정 금액을 납입 기간만큼 납입하고 보장을 받는 상황이 발생할 때에 보장을 받습니다. 자, 보험은 이렇게 금액을 납입하고 보장을 받는 거죠. 보험이 적금과 다른 점에 대해 말해봅시다. 지난 시간에 적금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적금은 원금이 있죠. 매월 얼마씩 일정 금액을 넣는데 그 전에 먼저 약속을 해요. 여기에 무엇이 적용이 되냐면 네, 이자가 적용이 되죠. 그래서 적금은 정해진 약속된 기간 동안 원금을 납입하면 그것에 대한 이자가 붙어서 적금을 타게 된다고 말하죠. 네. 3번 손녀의 교육보험을 가입하려고 합니다. 보험약관에 월 5만 원씩 10년을 납입하면 손녀가 대학에 입학할 때 대학 등록금으로 700만 원을 수령한다고 합니다. 보험회사에는 원금의 얼마를 더 지급하는 것인지 알아봅시다.
자, 5만 원씩 10년 납입하면요. 손녀 대학을 갈 때 700만 원을 준대요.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자, 5만 원씩 냈습니다. 총 납입 개월은 10년이었죠. 10년. 10년인데 1년은 몇 개월씩 되어 있죠? 네, 12개월씩 되어 있습니다. 1월부터 12월까지. 그러면 총 120개월을 넣게 되겠네요. 그러면 5만 원씩 120개월을 넣었어요. 5만 원씩 120개월. 볼까요? 5일은 5, 2, 15일은 5, 60. 자, 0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더 붙여볼게요. 6, 0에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자, 그럼 총 얼마냐면 600만 원을 넣게 됩니다. 1년에 5만 원씩 1년 넣으면요. 60만 원 넣죠. 네, 60만 원을 넣고 10번, 10년을 유지해야 돼요. 10년 더 넣어요. 그러면 600만 원. 네, 같은 계산으로 나오죠. 자, 600만 원을 넣습니다. 보험사에서는 700만 원을 주기로 했어요. 그런데 나는 600만 원을 넣었죠. 얼마를 보험사에서 더 주는 거냐면 100만 원을 더 주는 것입니다. 네, 알 수 있죠. 얼마 더 차액이 발생하는지 이렇게 계산을 해보시면 됩니다. 138쪽 보험의 다양한 종류가 나와요. 자, 보험의 종류. 자, 보장성 보험의 종류. 이렇게 여러 가지 보험이 있는데요. 상해보험, 각종 재해로 인한 사망과 장애 시 보장을 받을 수 있는 보험. 재해가 주요, 네, 저기죠. 네, 계약이죠. 질병보험, 병의 발생, 치료를 위해 소요되는 자금을 보장받는 보험. 암보험, 각종 암으로 인한 치료자금의 보장을 위한 보험. 종신보험, 한 번의 가입으로 어떠한 형태의 사망이든 보험이 지급되는 보험. 교육보험, 교육에 드는 비용을 보장받기 위한 보험. 자동차 보험, 자동차 책임보험 이렇게 쓰여 있네요. 법적으로 운전자의 책임으로 판단되는 사고에 대한 재산상 손해나 인명손상을 보장해주는 보험.
문제를 보겠습니다. 예제 1번. 위에 보장성 보험의 종류를 참고해 물음에 답해 봅시다. 1. 병에 걸려 수술을 해야 할 경우 보장받을 수 있는 보험은 무엇입니까? 자, 보장보험 뭐가 있죠? 네, 질병보험. 병의 경우엔 질병보험이 있네요. 2번 문제. 교통사고가 났을 때 보장을 받을 수 있는 보험은 무엇입니까? 어떤 거요? 네, 자동차 책임보험이었습니다. 자동차 책임보험. 다음, 자녀가 대학에 입학할 때 입학금이나 유학자금을 마련하기 위한 보험은 무엇이었죠? 네, 교육보험이었죠. 보험의 종류가 참 다양하고 많습니다. 네. 다음 139쪽은 이제 연금 저축, 다음 해지 시, 네, 이런 문제예요. 자, 어느 금융기관의 저축형 연금보험 가입 안내입니다. 물음에 답하세요. 자, 납입기간은 10년이래요. 10년부터 더 불 수도 있고 최소한 10년은 납입을 해야 돼요. 가입기간은 만 18세부터 가입을 할 수 있고요. 연금 개시 나이로부터 10살 전에. 네. 그래서 납입보험료 10만 원에서 50만 원 선택할 수 있고요. 금액은. 자, 월납입니다. 매월 얼마씩 내기로 하고요. 연금을 지급할 수 있는 나이는 만 55세에서 80세까지래요. 연금의 지급 형태가 있습니다. 종신연금형은 10년, 20년 뭐 이런 식으로 보증금액형 10년 동안 받을까 20년 동안 받을까 정해진 금액을. 그 다음 확정연금형 5년, 10년, 15년, 20년 이렇게 나와 있네요. 네. 의무납입기간 7년은 7년은 납입을 해야 된대요. 84회라고 나와 있네요. 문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번 연금을 65세에 받는다고 한다면 몇 살까지 납입이 가능합니까? 자, 이렇게 말했죠. 네, 몇 살까지 가입이 가능하죠? 최소한 몇 살에는 가입해야 될까요? 네, 55세에 받는다고 했으니까 개시 나이로부터 10살 적으니까 55세, 65세에 받는다고 했으니까 네, 이렇게 넣어야 되겠네요.
다음, 보험의 의무 납입 횟수는 몇 회인가요? 자, 몇 회였죠? 네, 84회였습니다. 네. 2번, 다음은 해지 환급금의 예시입니다. 다음 물음에 답해 봅시다. 3년 동안 납입한 보험료의 총 액수는 얼마입니까? 3년 동안 얼마 넣었죠? 네, 1224, 단위는 만원입니다. 네, 1224 만원. 10년간 보험료를 납입 후 해지한다면 최고 해지 환급금은 납입한 총원금보다 몇 프로 더 많습니까? 자, 10년 납입했고요. 해지 환급금은 네, 얼마죠? 최저일 때는 이만큼이고요. 최고일 때는 이만큼이에요. 네, 그러면 최고 환급금은 4,839만 원이고 환급률은 118.6%이네요. 좀 자세히 볼까요? 네, 118.6%, 즉 100%가 내가 낸 금액이라고 친다면 그거보다 18.6% 더 많은 금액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네, 납입한 총 원금보다 몇 프로 맞죠? 네, 18.6%가 더 많습니다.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다음 140쪽 실손의료비 가입 제한서에 대한 내용입니다. 문제 한번 볼게요. 그 전에 실손의료보험이 뭔지, 환자 본인이 부담한 실제 병원비를 보상하는 보험. 갱신형은요, 갱신 기간마다 월 납입 보험료를 재산정하는 방식입니다. 비갱신형은 가입부터 계약 기간 내에 일정 보험료를 납입하는 방식. 그래서 실손보험은 내가 낸 실제 병원비를 내는 것이다. 갱신형은 매년 납입료가 다시 산정이 된다. 또는 3년이면 3년, 5년이면 5년 그 갱신 기간마다 다시 보험료가 정해진다. 그럼 반대로 비갱신형은 변동 없이 일정하게 납입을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자, 먼저 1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은 실손의료비 가입 제안서의 내용입니다. 물음에 답해 봅시다. 가입 제안서. 자, 상품명은 무배당 실손의료비 보장보험 갱신형이라고 나와 있죠. 기본 납입형. 계약자 홍길동. 보장보험료 얼마인가 봤더니 19,130원. 적립보험료는 빵원입니다. 네, 빵원, 0원. 합계보험료 19,130원이고 월납이면서 매월 19,130원씩 내요. 보험기간은요, 1년 동안만 해당이 되네요. 보험료 인상 가능폭 25% 가정시 경과 기간별 보험료 변동 내역. 45세, 46세 매월 금액이 네, 다 다르죠. 매년 50세에는 14만 5,210원 내야 한대요. 아무래도 병원을 더 자주 이용하는 나이라서 보험료가 좀 더 크겠죠. 자, 한 달에 내는 보험료 얼마입니까? 여기 나오죠. 납입보험료 19,130원. 네. 2번 1년 동안 내는 총 보험료는 얼마입니까? 계산기 사용해야겠죠. 식이 먼저 뭐냐면 19,137원 곱하기 12, 12달이니까 계산해 볼게요. 19,135원, 7원, 잠시만요. 7원 곱하기 12달 22만 9,644원이네요. 2, 2, 9, 6, 4, 4. 22만 9,644원은 1년 동안 내는 금액입니다. 자, 여기에 적립보험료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 돈은 다시 찾을 수 있는 돈이 아니라 소멸되는 거겠죠. 네. 다음 3번 볼게요. 50세가 되었을 때 내야 하는 월 보험료 얼마입니까? 자, 50세가 되면 월 14만 5,210원씩 내야 된다고 나와 있네요. 네. 다음 손실보험료 보장 내용 한 번 더 볼게요. 자, 내용 보겠습니다. 담보명 상해예요. 상해. 네, 상해보험이네요. 상해 2번 실손의료비 갱신형. 자, 담보 선택형입니다. 납기는 1년 납.
그리고 갱신은 최대 15년까지 할 수 있대요. 가입 금액은 5천만 원, 보험료는 1,145원이네요. 어떤 내용인가 볼게요. 자, 입원실 수술 비용이 있어요. 의료급여 중 본인 부담금 90%를 주고요. 비급여에 해당되는 것도 주긴 하지만 그것은 상급 병실료 차액 제외, 본인이 실제로 부담한 금액의 80% 이렇게를 준대요. 비급여 금액에서는. 그러면 상급 병실료 차액은 어떤 거냐? 실제 사용 병실과 기준 병실과의 병실료 차액 중이에요. 50% 공제한 뒤에 금액을 준다고 합니다. 자, 문제 먼저 보겠습니다. 병원 진료비가 35만 원 중 의료보험 적용이 안 되는 비급여 진료비가 12만 원이 나왔어요. 보험회사로부터 보상받을 수 있는 금액은 얼마입니까? 볼게요. 자, 비급여와 급여에 따라서 다르죠. 네, 급여와 비급여 어떻게 차이 나나 볼게요. 의료급여 중에서는 90%를 주고요. 비급여는 12만 원인데 80% 주죠. 그러면 저희가 식을 쓸 수 있어요. 자, 35만 원 중 12만 원이 80%를 받고 그걸 뺀 나머지 23만 원은 90%를 받을 수 있겠습니다. 그럼 계산기 한번 사용해 볼까요? 9, 2, 18, 9, 3, 27 계산해 보셨나요? 네, 한번 볼게요. 23만 원에 90% 그러면 20만 7천 원을 일단 받을 수 있고요. 네, 23만 원에 20만 7천 원 먼저 적어볼게요. 20만 7천 원. 그 다음 12만 원에 80% 볼게요. 12만 원에 10, 100, 1000만, 12만 원에 80%. 그러면 9만 6천 원이 나오네요. 네, 9만 6천 원. 자, 이 두 개 금액을 합한 만큼 받을 수 있죠. 그러면 금액은 0, 0, 0에다가 7에서 6 더하니까 13 더하면 3, 네, 30만 3천 원을 받을 수가 있겠네요. 보험회사로부터. 네, 30만 3천 원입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땡땡 종합병원 1인실 입원료는 10만 원이에요, 하루에. 그리고 병실, 기준 병실 4인실은 1만 원입니다. 1인실에 3일 동안 입원을 했어요. 보험회사로부터 받을 수 있는 금액은 얼마입니까? 자, 병실 볼게요. 상급 병실은 실제 사용 병실과 기준 병실의 차액 중 50%를 공제한 후의 금액이에요. 그러면 차액이 얼마인지 알아야겠죠. 먼저 1번 차액은 10만 원에서 만 원 뺐으니까 네, 9만 원이네요. 9만 원인데 여기서 얼마를 준다 그랬죠? 네, 50%를 공제해요. 여기서. 그러면 50%가 공제되면 절반값만 공제하면 45,000원. 네, 요 금액을 주는 거네요. 50%를 공제한 후에 금액을 줍니다. 자, 요만큼을 공제한 후 금액이니까 네, 얼마를 받는 거죠? 총? 잠시만요. 네, 3일 동안 입원했죠. 그러면 1인 병실이 얼마였냐면 30만 원 냈네요. 30만 원. 그 다음 빼기. 자, 얼마를 해야 되냐면 45,000원씩 얘도 3일을 공제해야겠죠. 그러면 3일을 공제해 볼게요. 45,000원 곱하기 3. 13만 5천 원을 공제하네요. 13만 5천 원. 자, 30만 원에서 13만 5천 원 뺐습니다. 일십, 100, 1000만, 10만 원에서 13만 5천 원을 빼고 16만 5천 원은 받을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총 보상받을 수 있는 금액은 16만 5천 원입니다. 1인 병실 사용한다면 이렇게 받을 수 있다고 나오네요. 네. 자, 그 다음 저희 142쪽에 창의적 체험 활동 함께 알아볼게요. 기초연금이 무엇인가요? 국민이 노후에 최소한의 기본적인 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국가가 연금을 주는 제도입니다. 네, 복지제도 중에 하나죠.
자, 누가 받을 수 있을까요? 기초연금은 만 65세 이상이고요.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고 계시면 국내에 거주하시는 어르신 중에서 가구의 소득 인정액이 선정 기준액보다 낮은 분께 드립니다. 자, 소득 기준으로 따지기 때문에 먼저 소득을 알아봐야 돼요. 부부 중 한 분만 신청하는 경우도 부부 가구에 해당합니다. 소득 인정액이란 월 소득평가액과 재산의 월 소득 환산액을 합산한 금액입니다. 그래서 재산도 계산이 들어가고 월 소득액도 들어갑니다. 공무원 연금, 사립학교 교직원 연금, 군인연금, 별정 우체국 연금, 수급권자 및 그 배우자는 원칙적으로 기초연금 수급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어떻게 신청하나요? 거주하는 주소지에 관할 읍 면사무소, 행정복지센터, 국민연금공단 등을 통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온라인 신청은 복지포털 복지로에서 합니다. 신청이 접수되면 시, 군, 구청에서 소득과 재산을 조사하고 대상자 여부를 결정해 통보합니다. 신청일이 속한 달로부터 지급하고요. 수급자 선정이 지연되더라도 신청일이 속한 달을 기준으로 소급을 해서 지급을 합니다. 얼마를 받나요? 일반 수급자의 경우 단독 가구는 최대 25만 4,760원까지, 부부는 40만 7,600원까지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자, 저소득 수급자의 경우는 월 최대 30만 원까지, 부부의 경우에는 월 48만 원까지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단 군인연금, 공무원연금, 별정 우체국 연금, 사립학교 교직원 연금 수급자 및 그의 배우자는 기초노령연금 지급 기준에 해당하지 않아 제외됩니다. 자, 여기까지 내용을 모두 살펴보았고요. 3학년 교과서 내용은 한 번씩 모두 풀어보았습니다. 오늘도 수업 들어주시느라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